볼게요. 지금 문제에서 얘들아 이렇게 이제 더하기랑 빼기가 있죠. 가로 방향, 세로 방향. 그 표현대로 해달래요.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 스타트 하는 데가 있잖아. 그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이거 그냥 우리 맘대로 하나 설정할까요? 이거 C라고 둘까? 그래야 식 쓰기 편할 것 같은데? 가볼게요. 일단 첫 번째 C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 C에서 쌤이 누굴 빼면 됩니까? 밑에 거? 마이너스 2a제곱 더하기 5를 빼게 되면은 C가 나올 수 얘가 나오겠죠? 이 상황에서 지금 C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습니까? 그럼 C를 구하려면은 얘를 이항하면 되잖아, 맞지? 근데 빼기로 되어 있죠? 그럼 넘어가 뭐로 넘어가? 플러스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얘랑 얘를 그냥 바로 더하면 돼요. 한 번도 안 써도 되잖아. 눈으로 풀면 되니까. 동위호항끼리 계산해서 더해버리면은 여기까지. 그래서 C를 구해야만 문제를 좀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B는 네, A도 바로 풀어볼게요. A는 지금 두 번째 줄 맞죠? 마이너스 2a제곱 더하기 5에서 누구 더할 거야? A 더할 거야. 그게 얼마 나오면 돼요? 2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3까지. A 넘겨서 구해주시고 B도 마찬가지로 C 방금 구한 마이너스 3a제곱 3a 더하기 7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4a를 구해서 b로 풀면 되기 때문에 이거 계산해서 b로 구해주면 되고요. 할 수 있죠? 2번. 아, 또 우리가 싫어하는 이렇게 새로운 연산 기호가 나왔지만 해석 잘 해봅시다. 얘는 뭐 그냥 쭉 보고 풀면 되겠는데 얘들아? 동그라미는 일단 나누는 거야. 근데 앞에 거랑 뒤에 거 제곱을 나눌 거고요. 요 표시는 A랑 뒤에 거를 3배해서 곱할 거예요. 잘 구분해 주시고, 아니면 이렇게 해둘까? 요거 바로 풀래? 이거 나올 수 있는데 요거 뭐로 풀어달라고요? 나누기인데 뒤에 거 제곱할 거야. 그럼 우리 뭐로 바꿔서 풀 거야? A 곱하기 B제곱분의로 바꿔서 풀겠죠. 두 번째 거 뭐로 풀 겁니까? 얘는 곱할 거죠. 근데 뒤에 거 3배해서 이렇게. 우리 요거 두 개 풀어가지고 가운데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A 뭐야? 16x제곱 y4제곱 마이너스 8x6제곱 y4제곱 이랑 곱하기 b제곱 할 거거든요. 솔직히 b제곱은 아무나 된다. 2xy의 제곱이니까 얼마?
X제곱, y제곱. 천천히 가볼게요. 숫자부터 16, 4분의 1, 4, 마이너스 8, 4, 마이너스 2, xy 두 개씩 없앨 거니까 xy 두 개씩 없어주세요. 두 개씩 없애주세요. 여기까지. 끝. 두 번째, 여기 가볼게요. C 곱하기 C도 어렵다. 5xy제곱 마이너스 3분의 x세제곱 y 에다가 3b 곱할 거야. 얘 b 아니죠? B 다시 구해줘야 돼요. 6xy. 아까랑 똑같이 숫자 먼저 하겠습니다. 5, 6에 30, 3 곱하기 6이니까 여기 2 남죠? 근데 마이너스야. 우린 xy를 한 개씩 늘릴 거예요. 뭐라고 얘들아? xy를 한 개씩 늘릴 거야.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뺄 건데 잘 봐요. 두 식을 뺐는데 공통으로 뭘 가지고 있어? 얘가 있잖아. 그럼 같은 게 어떻게 되겠어요? 지워지겠죠. 얘에서 얘를 빼면. 그 다음에 얘에서 얘를 뺄 건데 지금 동류항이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4y제곱 마이너스 30 x제곱 y세제곱까지. 3번. 오케이. 혹시 이렇게 이제 맨 뒤에 뭐라고 써있지 얘들아? 뿔대. 뿔 아니고요. 뿔대는 어떤 모양이냐면은 뿔에서 위에 뿔을 날려버리는 그림인데 이런 거는 부피를 어떻게 구할까요? 응. 큰 삼각뿔에서 날아간 삼각뿔을 사각뿔을 빼시면 돼요. 그러니까 뿔대는 그냥 뿔에서 뿔을 빼는 거야. 이렇게 푸는 법밖에 없어요. 결국 문제 뭐 해달라는 겁니까? 뿔의 부피 두 번 구해달라는 거고요. 뿔은 앞에서 해봐서 알겠지만 뭐만 잘 곱해주면 됩니까? 3분의 1만 잘 곱해주면 되죠. 밑넓이 구해볼까요? 식 한번 쓸게요. 그냥 천천히. 2분의 1x 더하기 4y에서 뭐 곱하자고? 밑넓이 가로 세로 곱하고 높이까지 곱할 거야. 높이 8y. 에다 뭐 곱할 거야? 3분의 1까지. 두 번째 작은 뿔 볼게요. 밑넓이 x-y 곱하기 3 높이 x 왼쪽에서 오른쪽 싹 빼면 돼요. 됐어요? 응. 아유, 3분의 1. 정리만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 3, 6, 2 지금 요게 낫겠는데? 쌤 원래 16 해서 곱하잖아요. 근데 지금 2를 곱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2분의 1 곱하기 2, 4 곱하기 2. 에다 뭐 곱해달래요? 8i. 됐어요? 3분의 1 곱하기 3 x x 마이너스 y 곱하기 x. 알겠죠? 앞에 거 8xy 64y제곱 x제곱 마이너스 xy 요 둘을 뭐 해달라고요? 빼달래요. 됐어요. 마이너스 x제곱부터, 그렇죠. 보통 그 x부터 순서 쓰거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1 9xy 플러스 64y제곱. 됐습니까? 64가 없어. 있구나. 깜짝이야. 2번 4번 보자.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같은 원기둥의 부피비가 3대 7이고요. 이 두 원기둥의 높이 각각 A랑 B라고 했을 때 잘 보자. 어떻게 하려고 볼까? 약간 이런 건데, 만약에 쌤이나 어떤 직사각형을 가지고 왔어 얘들아. 직사각형 두 개 맞죠? 근데 이 두 개 도형의 넓이, 지금 부피긴 하지만 넓이의 비를 구해봤더니 얘가 넓이가 12고 얘 만약 30이래. 그럼 넓이의 비 얼마야 지금? 비는 최대한 이제 약분해줘야 돼요. 몇 대 몇입니까? 2대 5죠? 지금 무슨 설명을 좀 더 얹을 거냐면요. 얘가 지금 약간 얘들아 뭐가 똑같아 보여요? 응, 그치. 세로가 똑같아 보이죠? 일부러 똑같게 한 거야, 나. 6이랑 6으로. 그러면 이게 뭐일 수밖에 없죠? 가로가 2고 가로가 얼마예요? 5죠? 그럼 쌤 말은 뭔 말이냐면은 넓이의 비를 구했더니 누구의 비랑 똑같아요? 세로의, 아니지, 가로의 비랑 똑같죠? 왜 그런 거야? 세로가 똑같아서 그런 거야. 약간 정확히 말하면 뭐냐면은 당연히 똑같은 걸 곱하는 거는 이 비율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문제를 봤더니 뭐가 똑같대. 밑면의 반지름이 똑같대. 그럼 어떤 모양인 거냐면은 이 원은 똑같은데 뭐로 부피가 정해진다는 거예요? 높이로 부피가 정해지는 거예요. 높이로. 반지름이 똑같다는 거는 뭐가 똑같은 거예요? 밑넓이가 똑같은 거잖아. 그럼 부피 어떻게 구할 건데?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할 거잖아요. 근데 높이, 그 부피의 비가 3대 7이래. 그럼 모두 3대 7일 수밖에 없다? 높이의 비율도 3대 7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쌤이 요거 우리 연습했죠?
높이를 뒀어요. 아, 맞죠, 맞죠? 깜짝이야. A 대 B가 3 대 7이래. 그럼 우리는 A랑 B를 뭐로 두고 풀 수 있을까? 3K, 7K. 뭐 하면 돼요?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위에 거부터. 마이너스 4, 12, 뒤에 거 3, 7에 21. 여기다 3분의 2 곱해줘. 여기다 B 얹어줘. 7K. 정리하면 밑에 거 9K. 12 빼기, 아니지. 21 빼기 10이니까 여기도 9K. 약분하면 1. 그 다음에 5번 보겠습니다. 일단 A를 먼저 구하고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분명 한 번쯤은 쌤한테 풀어본 적 있는 문제 유형일 텐데. A 구해볼까요? 360, 36 곱하기 15. 36 곱하기 10이니까 얘는 일단 이렇게 쓸까? 어? 맞죠? 요게 36이잖아. 거기다 10까지 있는 거야. 우리가 소인수분해를 일단 뭐 정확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왜? 요게 유한소수가 되려면 누가 지워줘야 돼? 3의 제곱이 지워줘야 되니까. 일단 A는 뭡니까? 9의 배수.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거야. 90분의 A는 그럼 어떤 숫자일까? 충분히 유도해 볼 수 있어요. 왜? 9의 배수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얘들아? 뭐 9, 18, 27 어떤 거예요? 9 곱하기 어떤 숫자 있는 거 맞죠? K라고 잠깐 둘게요. 그럼 약분하면 누구만 남아? 10분의 K만 남는다? 그럼 내 말이 이 말이야. 만약에 9였으면 뭐였겠어요? 10분의 1. 18이었으면 10분의 2. 27이었으면 10분의 3. 그러면 얘는 그냥 어떤 숫자일 거다? 0.K 같은 거. 맞죠? K 값에 따라서 뭐일 수 있다고? 0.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고. 이게 왜 계속 말하냐면요. 봐봐 지금. 요 분수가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대. 0.3땡과 0.8땡 사이에 있대잖아. 근데 0.3땡 잘 봐요. 0.3333 0.8땡 0.8888. 그럼 이 사이에 누구 올 수 있겠어요? 0.K 같은 거 와야 되는데 333보다 좀 큰 거 뭐 있어? 4, 5, 6, 7, 8까지 되겠죠.
6번. 오우, 뭐예요? 안에는 앞에 두 칸의 곱의 다음 칸에 나타내는 규칙으로 칸을 나열한 거다. B분의 2가 2x제곱일 때. 일단 이거는 뭐 B랑 2를 정확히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것 같고요. 오, 식이 복잡해 보이는데? 일단 이런 표현이야? 좀 식 좀 써봐야겠는데? 봐봐. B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앞에 두 칸 곱한 거래. 2의 제곱 곱하기 A까지. 괜찮아요? 집중해 보세요. C는 A 곱하기 B. D는 B 곱하기 C. 그 2의 36제곱은 C 곱하기 D. 이런 느낌인데 이 ABC가 중간에 우리 A, B, C, D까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문제를 못 풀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일단 왜 풀기가 어려워 보이냐? 문자가 많지 않아? 맞죠? 그럼 문자가 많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문자를 줄여야죠. 그래서 첫 번째 거로 쭉 우리 줄여서 풀어보겠습니다. 뭔 말이냐? B는 우리가 뭐인 거 알아 지금? 아, 이걸 2의 제곱으로 쓸까 그냥? 아, 야, 2의 제곱으로, 아니 4a로 가자 일단. 식이 어려워 보이니까 B는 4a 맞죠? B 대신 4a로 바꿔주세요. 알겠죠? 그럼 잘 봐. 이거 모를 수 있어. C는 A 곱하기 4A, 4a의 제곱. 됐어, 됐어, 됐어. 잘 봐. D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 16A 세제곱. 둘이 곱할 거니까. 그러면 마지막 C랑 D를 곱하면 얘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2의 36제곱은요. C랑 D를 곱할 거예요. 4 곱하기 16. A제곱 곱하기 A 세제곱. A의 5제곱 더할 거니까 너무 좋아요. 그럼 쌤 여기서 이거야. 잘 봐. 모르는 거 뭐밖에 없어요? A밖에 없죠. 그럼 A를 무조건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알겠지? 어떤 거랑 비슷한 거야, 얘들아, 너네. 이거 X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어요. 왜? 식이 한 개, 미지수가 한 개니까 구할 수 있다고. 그럼 볼게요. 64. 2의 몇 제곱일까요? 2의 6제곱입니다. 어? 그럼 2의 6제곱 뒤에 누구 있어야 36제곱 돼요?
근데 지금 2의 30제곱 위치가 뭐야? A의 5제곱이잖아. 그럼 쌤 말은 2의 30제곱과 A의 5제곱이 똑같으려면은 이 30을 이 5 같은 걸로 좀 쪼개줘야 되지 않을까? 뭐로 쪼갤 수 있어요? 2의 6제곱에 5제곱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A가 얼마야? 2의 6제곱이 된다는 거지. 됐어요? 그럼 다 구할 수 있어, 이제 얘들아. 알겠죠? 왜냐면은 A로 통해서 나머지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좀 이제 수정 좀 할게요. 잘 봐. B는 4였잖아, 맞지? C는 이거였죠? D는 16, 2의 몇 제곱? 4제곱. 그래서 필요한 것만 가지고 올 건데요. 첫 번째는 B가 필요합니다. B 얼마예요? 2의 제곱 곱하기 A까지. B 얼마? 2의 8제곱. 두 번째, 그 문제에서 궁금한 2는 일단 어려워요. 2는 아직 안 구했거든. 2 어떻게 구해? 누구랑 누구 곱해야 돼요? D 곱하기 2의 36제곱. 근데 D를 우리가 구해놨거든. 2의 4제곱 A 세제곱으로. 알겠죠? 그래서 얘는 2의 4제곱에 A 세제곱에 2의 36제곱인데 A의 세제곱은 또 얼마겠습니까? 2의 18제곱 나오겠죠? 난리 났지 지금? 2의 4제곱, 2의 18제곱, 2의 36제곱 곱하기니까 지수 다 뭐 할 겁니까? 다 더해야죠. 58 맞죠? 이제 뭐 해달랍니까? 우리는 이미 이 식을 풀 줄 압니다. B분의 2는 뭐 푸는 거예요? 2 나누기 B. 근데 요거에서 요거 빼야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2의 50제곱. X 57번. 보자. 얘는 문제 어떻게 푸는 걸까요? 다 어떤 놈들일까? 그렇지. 다 5의 거듭제곱 형태인데요. 조금 쌤이 걸리는 건 가운데 연결고리 뭡니까? 플러스. 이것만 조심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암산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25의 4제곱 얼마? 좋아요. 두 번째 거 125의 세제곱 5의 9제곱. 25는 5의 제곱, 125는 5의 세제곱, 제곱이랑 세제곱 곱할 거니까 5의 5제곱, 뒤에는 125가 5의 세제곱이니까 5의 6제곱. 근데 이렇게 막상 만들어 보니까 해본 적이 있네.
해본 적이 있어. 뭐 다 해본 적이 있겠죠? 이거 무슨 문제냐면요. 둘이 지수가 얼마 차이 나죠? 1 차이 나죠. 분자 분모는 비슷한 놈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잘 봤더니 5랑 8, 6이랑 9 얼마씩 차이나? 30. 그래서 쌤은 작은 거는 냅둬 주시고요. 이 분자를 얘를 그대로 올린 다음에 세제곱씩 부족하다고 했으니까 여기 앞에다가 5의 세제곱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곱하게 되면 분배 법칙 하는 거기 때문에 값이 나올 거거든요. 뭐야, 미스 미안. 답은 얼마? 5의 세제곱. 근데 얘가 A, B제곱이래. 그 상태에서 밑이랑 지수를 더하는 거예요. 아, 근데 뭐 쉬운 문제 아니었구나. 나는 왜 틀렸나 했더니 모든 자연수가 그 각자리 자연수인 줄 알았어. 얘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8자리 자연수로. 그럼 일단 요걸 너네가 파악을 해야겠죠? 아이, 뭐 이렇게 가냐, 에이. 이거 몇 자리 자연수야? 왜? 네 자리 얼마? 72니까 몇 자리? 두 자리. 요걸 당연히 너네가 알아야만 문제를 더 빨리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다? 뭐냐면은 2의 x제곱과 5의 6제곱 곱하기 7이잖아요. 맞죠? 그럼 지금 이게 몇 자리야? 모르죠? 모르지. x만 5여봐. 그럼 몇 자리야? 근데 내 생각은 이거예요. 이게 x가 6보다 작으면 답이 안 나올 것 같아. 8자리가 완성이 되려면 생각보다 어렵죠. 왜? 여기가 뭐 나와야 되니까? 100의 자리가 나와야 되잖아. 생각보다 숫자가 큰 거예요. 그럼 쌤 말은 이게 만약에 뭐 5나 4나 3이 돼버리면은 여기가 숫자가 있다고 해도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일단 x가 6 이상으로 문제를 풀어주시고요. 그럼 쌤 이제 6일 때를 가볼게요. 6일 때. 그럼 6이면 뭐 끝났어? 10에 6제곱 끝났지? 그럼 그 다음 7 남았다? 그럼 이거 몇 자리 자연수야? 6에다가 한 자리에 7자리. 어? 그러면 이게 뭡니까? 오른쪽을 두 자리로, 오른쪽을 두 자리 자연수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2가 6제곱, 6제곱 해서 10에 6제곱 끝나는 게 아니고요. 좀 더 남아야 되네.
여기 더 넘어야 돼. 그럼 둘이 곱해서, 여기 뭔지 몰라요? 둘이 곱해서 두 자리 자연수 되는 거 뭐 있죠? 7, 2, 14, 7, 4, 28, 7, 8에 56, 7 곱하기 16 넘어가요. 다시 말하면 여긴 누가 올 수 있다는 거야? 1도 올 수 있고 2도 올 수 있고 3도 올 수 있어요. 근데 아까 이미 10의 6제곱을 만들면서 6을 써버렸잖아. 그럼 실질적으로 몇 개 있는 거예요? 2가 7개, 8개, 9개 있다는 거죠. 2가. 그래서 7개, 8개, 9개를 다 더해달래요. 오우, 뭐야? <laughs> 이 집의 거실 조면이래. 좀 신기하긴 한데요. 가보자. 그래서 이거 솔직히 쪼개는 사람 마음이거든요. 무조건 쪼개서 푸는 건데 어떻게 하려? 뭐 내 맘대로 하다 그냥. 알겠죠? 나는 이렇게 할래. 볼게요. 뭐? 요거 구할 거야. 그 다음 뭐 뺄 거야? 얘 뺄 거야. 그 다음 얘 따로 더 할 거야. 알겠죠? 1번, 2번, 3번. 쌤이랑 구해야 되는 거 3개예요. 3개 구해서 문제 풀겠습니다. 첫 번째 1번부터 가볼게요. 1번은요. 큼지막한 가로 세로 길이 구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가로는 끝났죠? 3x제곱 y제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뭐 따라락 다 더해줘. 맞죠? 하나, 둘, 셋. 이거 다 더해주세요. 동유항 있습니다. 뭐 있어요? 6이랑 2. 8x제곱 더하기 3x. 이게 전체 1번인 거야. 두 번째 2번 구할게. 왜냐면 1번과 2번 세트니까 1번, 2번 일단 따로 구할게요. 2번. 가로 세로 다 나와 있어요. 3x 곱하기 xy제곱. 그래서 왼쪽 큼지막한 거 먼저 구하겠습니다. 예, 계산해주세요. 숫자 3, 8에 24, 3, 3, 9. 지금은 오른쪽의 개수가 적기 때문에 왼쪽을 더하는 것보다 오른쪽을 더하는 게 좋거든요. X 두 개 한번 더해볼게. 몇 개? X 4개, Y 2개. X 한 개 더해볼게. X 3개, Y 3개. 끝. 이번은 그냥 풀면 되잖아. 단항식 단항식 계산이니까.
어휴. 얘를 빼세요. 됐나요? 빼려고 봤더니 동류항이 있다 없다? 동류항 없습니다. 끝. 됐어. 네.
저 Y
어디요? 틀렸어?
9x 세제곱 Y 제곱
아, 여기요? 아, X만 더하는 거네. 아, 여기 안, 그러네. 고마워. 왜 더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게 이제 왼쪽 큰 거 구한 거고, 이제 두 번째 구해볼게. 3번. 3번이 의외로 좀 어려워요. 왜? 얘 나와 있어. 얘는 어딨어? 구해야죠. 봐야지 앞에. 왜 안 봐? 누구요? 얘 구하는 게 어렵다고. 근데 쉽게 말하면 5y제곱에서 누구 날리면 돼요? xy제곱. 그래서 누구요? 5y제곱에서 xy제곱 지우시면 됩니다. 됐나요? 곱할게. 숫자부터 10, x 2개, y 2개, 마이너스 2, x 3개, 아니, x 3개, y 2개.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이제 더하시면 됩니다. 동류항 좀 정리해볼까요? 동류항. 일단 얘는 독보적이네요. 안 틀렸겠죠? 얘가 좀 큰데. 3x 제곱 y 제곱. 아, 무조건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류항 3개 2개, 3개 2개. 9개 빼기 2, 7개. 마이너스 3 플러스 10, 7개. 됐어요. 마지막. 보자. 일단 이거 첫 번째 풀어야겠죠? 아니, 근데 이게 우변이 1이기 때문에 너네 분수가 1이다. 뭐 알려준 거예요? 둘이 똑같다. 요거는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긴 한데 요렇게만 살짝 해볼까? 그럼 XY 대신 뭐 집어넣을 수 있어? 저 분모에 있잖아. 맞지? 분자는 요거고 분모 앞에 XY 있잖아요. XY 대신 이제 그대로 넣으면 되지. 그대로 넣게 되면 자연스럽게 뭐가 생겼습니까? 동류항 생겼고요. 동류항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분자 분모 똑같습니다.